예, 아무래도 이제까지 어떤 경제범죄, 그다음에 이, 이른바 이렇게 특수수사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의 수사력이 많이 집적돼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뭐 좀 속된 말로 하면은 빡센 수사가 진행되지 않을까.
음. 예. 음. 아, 검찰에서 이재명 대표를 소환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네요.
어, 저는 이 건으로는 소환이 되어져야 하지 않을까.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laughs> 이재명 지사가 이 피해갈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당연히 책임을 묻고 또 책임을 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
예. 아, 자, 지금 어, 우리 게시판에서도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고 계십니다.
예.
특히 이제 성남 에프씨와 관련해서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게시판에도 나오는 내용이지만 이렇게 김경율 회계사도 짚어내는 내용을 경찰은 왜 그동안 제대로 짚어내지 못하고 시간이 오래 걸렸을까?
네. 예.
경찰이 뭐 했나? 이런 지적이 나오네요.
사실 저도 조금 이런 것들이 좀 의문인데, 아까 이제 경찰이 몇 가지만 딱 집어본다라면 이 배소현 씨 관련 국고손실죄를 지금 적용을 못했습니다.
예. 예. 음.
어, 경찰은 지금 포기했단 말입니다. 이게 이제 경찰에서는 어떻게, 검찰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조금은 경찰의, 검찰과 경찰의 여하튼 간에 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는 속에서 경찰도 수사력을 본인들의 능력을 보여줘야 할 텐데 자꾸 이런 식으로 시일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이 보기에 뚜렷한 혐의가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용을 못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보면 과연 대국민을 상대로 한 여론에서 조금 유리한 위치를 내지는 경찰이 아 정말 능력이 있고 검경 간의 수사권 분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할 필요도 있겠다 하는 생각은 좀 못 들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예. 음.
저 역시도 지금 이 사안들 사안들에 대해서 경찰 검찰 좀 구분해서 자주 보고 있는데, 야, 이와 같이 지금 제가 정확히 읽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특정 언론의 이제 보도만을 통해서 보고 있는데 지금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과 관련해서도 검찰로 송치했다라고 하는데 뚜렷하게 뭐 기소 의견이라든가, 아, 기소 의견으로 되어져 있네요.
예. 음. 네. 음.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할 것으로 전해졌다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예, 기소 의견이네요.
네. 아, 기소 의견으로요.
예.
그러면은 공직선거법에 이어서 두 번째 기소가 되나요?
어, 그렇죠. 예.
네. 자, 그러면 경찰에서 이렇게 소환 없이 검찰로 옮기면서 송치하면서 기소 의견을 줬다.
예.
그러면 검찰이 또 추가적으로 파헤쳐야 되는 내용은 주로 어떤 내용이 될까요?
예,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김 회계사님 보시기에는.
제 생각에, 제 생각엔 이와 같은 어떤 <laughs> 이후의 자금의 행방?
예. 네.
제가 알기로 이런 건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경찰 수사 과정에 이제 간접적으로 어 여러 번 접촉, 저도 이제 고발 고소도 하고 뭐 이랬으니까.
어, 예. 예. 경기 남부경찰청이죠.
그렇죠. 예, 예.
네.
과거에도 이제 여러 사건들의 <laughs> 이제 경찰 수사도 받아보고 했었는데, 경찰들은 계좌 추적을 하려면 우선은 한 번 더 검찰과는 달리 검찰의 또 허락도 맡아야 되거든요.
예. 아.
네.
아.
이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그런 불만들은 있더라고요.
예.
아, 우리는 직접 검찰은 곧바로 이제 영장, 계좌에 대한 영장을 법원에 청구해서 받는, 받아서 이제 볼 수 있는데, 우리들은 중간에 또 검찰을 한 단계 거치면서 보고 하는 게 많이 시간상으로 이렇게 지체가 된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이 사안의 경우 이제 검찰에 송치가 되면 보다 더 전문적인, 아무래도 이제까지 어떤 경제범죄, 그다음에 이른바 이렇게 특수수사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의 수사력이 많이 집적돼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뭐 좀 속된 말로 하면은 빡센 수사가 진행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추측됩니다.
예. 음. 아. 예. 음. 음. 예. 음. 아. 그러면 검찰에서 이재명 대표를 소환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네요.
어, 저는 이 건으로는 소환이 되어져야 하지 않을까. 이 건도 중요한 혐의이기 때문에요.
어. 예.
예, 예. 수많은 이제 일종의 그 큰 금전들이 대기업을 상대로 어떤 급부하에, 반대급부하에 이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저는 좀 중대한 범죄로 봅니다.
예. 만약에 시에서 그런 결정을 내릴 때 여하튼 용도 변경이 됐든 아니면은 뭐 두산으로 네이버로부터 농협으로부터 등등등 그런 기부금이든 아니면은 후원금이든 최종 결정을 누가 합니까?
예. 예. 예, 예.
시, 아. 시에서.
여하튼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이재명 지사가 이 피해갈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여하튼 이와 같은 주된 의사결정의 최종점은 시장이 지어, 져야 되지 않나.
예. 아.
본인 스스로 뭐라고 했었냐면 줄곧 본인은 성남시에서 <laughs> 백만 원의 보도블럭 교체만 하더라도 본인의 결재하에, 본인의 심의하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자랑을 했었지 않습니까?
네. 예. 아.
그렇다면 이와 같은 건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책임을 묻고 또 책임을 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아, 백만 원 보도블록을 교체하는데도 시장이 결제를 합니까?
그렇게 말을 했었죠.
아, 그랬었습니까?
예, 예. 많이 자랑을 했었던 것으로 압니다.
아.